많이 들으니까 내가 신경통증이니까 그게 되게 중요해서 효과적이더라고, 음악도. 그래서 대학병원에서는 내내 귀에다 꽂고 있었고 요즘은 이제 여기 이인실이니까 나 혼자만 있으니까 내가 틀어놓지. 별빛님, 별빛 짜다요님은 어떠세요? 저는 오늘 좋아요.
지금 저기 저분이 둘째 오빠 저기세요?
네, 우리 둘째 올케예요.
음, 저,
그러니까 엄마나 뭐 대, 그 뭐 무슨 일이 났다 대전으로 뭐 하러 온다 그러면 올케가 출동하는 거야. 둘째 올케가.
젊은데 아직 올케 언니?
우리 올케는 일을 안 하거든요. 집안 살림하시고요. 그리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고.
음,
저는 집에서는 안 맞아요. 먹는 걸로 뉴신타로 처방받은 걸로만 먹고.
저 올케 분이 교회 열심히 다닌다는 거예요?
우리 올케가 열심히 다니시죠.
음, 착하게 생겼어.
아이고 아들 왔네.
어?
아니 나 라이브 켰어.
착하게 생겼다고.
착한 사람 눈에는 착하게 보이는 법이지요.
아니, 진짜로.
끼리끼리고요.
음,
아니 우리 언니가 참, 그러니까 우리 오빠가 잘생겼거든.
음.
오빠를 참 좋아해.
아, 올케 언니가?
그리고 언니가 친절해. 사근사근해. 이렇게 어, 이런 걸 잘 챙기는 사람이야, 성격이.
아니, 올케, 올케도 저만 하면 이쁘죠?
우리 오빠는 무뚝뚝한 사람인데
이쁘잖아.
<laughs> 뭘 이쁘죠, 이뻐.
음.
근데 몸이 약하셔. 우리 올케들 다 약해.
키도 크고.
그게 참, 어, 아유, 건강하게들 나타나야 되는데.
애기 몇 명이에요?
딸들?
아우, 복 받았네.
하늘은 여기 뭐 오늘 오늘들 왜 이리야? 또 막 나이를 물어보고 막 나이들 어머 오십일곱이세요? 어머 하늘하늘님 아 그렇구나. 언니네 언니. 엄마 누구야? 다들 뭐 이모야 이모. 아들은 밥 먹었는가? 아, 나 지금 속이 막 울렁울렁울렁 되네. 이따가 단백질이나 타 먹어야겠다. 아들은 한 명 있고 하늘 하느님은 이모야라. 아휴, 오늘은 뱃속이 많이 어, 그동안 긴장했던 게 좀 풀리는 건지 어쩌는 건지. 매일매일 몸이 다르니까. 그럼 아들은 한 명 있지.
하늘하늘, 하늘하늘님, 저기 제 아들이에요. <laughs> 아이고, 그래요. 우리 하늘하늘님 안녕. 울렁울렁. 저도 이제 오래 못해요. 저도 울렁울렁 거려서. 아, 오늘 뭐 청국장이에요?
오늘요?
응, 뭐가 냄새가 울렁울렁.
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
그럼 뭐가 뭔
그냥 연한 배추국.
된장 냄새 비슷한 게 뭐가. 아, 배추국.
싱, 그냥 심심해요. 싱거워.
아니, 이게 냄새 맡으니까 속이 울렁거려서.
아, 그래요?
와, 내가 지금 속이 아까 뒤집혔어.
아니, 나갔어요.
아니야, 내가 그런, 선생님 그런 게 아니라, 저 선생님, 저기한테 얘기해놨으니까 약이 올 것이요.
아니, 음.
아까 그 약을
아니, 그 울렁울렁하면 못 사는데.
뭘 못 살아, 살지.
아니, 기분, 음.
아까 먹은 거가 조금 부담이었다니까. 거기에 그 오일이 흡수가 안 되는 오일이 들어가서 얘들이 힘들어서 그래.
그거 먹지 말고 버려요.
선생님 왜 그래? 맛있는 걸. 그거를 조금 다른 걸 희석해서 먹으면 돼.
고생하니까 그러죠.
에이, 뭐가 고생해. 이제 이거를 좀 넘어가야 속이 적응을 하지. 이제 계속 유동식만 먹고 너무 연한 것만 먹으면 안 되고 이러면서 이제 조금 회복하고 회복해서 이제 일반식으로 넘어가야지. 아들 오늘 뭐 했는가?